씨발. 야, 내가 시간 끌게. 야, 막탄! 아! <laughs> 존나 약해, 씨발. 와, 존나 약해. <laughs> 야, 죽자. 아유, 씨발. 와, 와, 씨발, 와. 와, 이거 아니. 와, 씨발, 원시인이다. 개인적으로 저 근데 이거 나딘 이 스킨 있잖아요. 이 스킨 좀 못생겼다고 생각을 해요.
루미아 섬의 하이퍼루프가 곧 개방될 예정입니다.
<laughs> 그 너무 원시인같이 생겼어.
실험에 투입될 준비를 해주시길 바랍니다. 잠시 후 실험을 재개하도록 절망의 끝에 다다른 섬에게
볼 거라고는 그 부각된 가슴밖에 없는 그런 스킨이야. 좀 그래. 캐릭터를 저렇게 소비해도 되는 것인가?
유행은 없어. 실력대로 해. 아주 선생님 납셨어.
예, 저거 그, 저 그거라니까. 투디 성착취 저 그 저거라니까. 그러면 안 돼. 아, 죽어 그냥. 아이, 존나 안 죽네. 야, 근데 우리 팀 한 명 더 있지 않았냐? 우리 원래 둘밖에 없었냐? 원주민이니까 고구마 구운 거 좋아할 거야. <laughs> 이러면 너무 그건가? 약간 그 차별 그거 같나?
가치 있는 죽음이었길 바래.
모르겠다. 야, 씨발, 고구마 하나 먹어. 어, 이걸로 기분 풀어. 아, 안, 안 푸네. 삐졌네 얘가. <laughs> 도템 십창이네. 어허? 어허? 어? 아비?
같은 세계를
어허, 죽어라 얌전히. 어? 더블유 맞았으면 죽어야지.
누가 더 많이 잡는지 내기할까?
왜 발버둥 쳐? 얌전히 죽어.
이제부터 시작이야.
지네.
너 각오해.
어? 와드. 새끼들 온다. 이거를 붙으려고 온다고? Come on. 어! 씨발 존나 아프네. 근데 이거 나쁘지 않았는데? 딜 다 들어갔어. 어, 야야, 그 장판 위에서 싸우는 건 좀.
아군이 키오스크에
아, 야야야야, 장판 위에서 싸우면 어떡해. 아니.
완
<laughs> 어? 아, 이게 싸움은 이기는데.
설치 완료.
아, 잡아.
누가 더 많이 잡는지 내기할까?
아, 두 팀이다. 이거 씨발 무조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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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조건. 아니, 가 그냥. 우리 위클이잖아, 제발. 아니, 위클인데 왜 왜 왜 왜 우리가 기다리려 그러는 거야, 위클인데. 아니, 뭐, 어, 이, 저, 이, 어, 이, 빨리 가 그냥. 빨리 박아 박아 빨리 박아 그냥.
일어날까나.
아니, 우리 위클이잖아. 위클 끝나간다고. 박아 제발 제발. 위, 아! 이 씨발 위클 끝날 때까지 기다릴 거냐고. 어? 아니, 어, 씨발. 아, 이 끝나잖아 이제 씨발.
그냥 박으면 되는데 왜 안 박냐고! 씨발, 위클 끝났잖아. <laughs>
아무 사고 없이 지나갈 뻔했네요.
아, 존나 답답하네. 이 씨발 진짜. 아니 진짜 언제 갈 건데?
이럴 땐 이래도 참 이라니까.
어? 어, 오케이. 살려주고. 십 년 그냥 나한테 궁 쓸라고. 어? 용서할 수 없다.
누가 더 많이 잡는지 내기할까?
아, 이거 내가 이니시 걸어야 돼? 어? 이거 오바 아니야?
분위기 마음에 드는데?
왜 내가 이니시를 걸어야 돼?
이제부터 시작이야.
어? 야, 일로 와, 알렉스 이 새끼야.
너도 각오해. 어, 분위기 마음에 드는데? 움직이지 마세요.
일로 와. 일로 와. 씨발려. 어? 이 새끼가 이거.
이제부터 시작이야.
아, 진짜.
너도 각오해. 승리에 한 발 가까워졌어.
아. 아. 몰라, 종이는 이따가 flex하고.
이제부터 시작이야.
어어어, 하지 마라.
너도 각오해.
씨발, 어디서 요한을 잡겠다고. 어, 진짜 따라와? 아니, 미친놈인데 이거? 요한을 따라온다고?
우리의 마음
어, 어, 아, 아. 그래서 따라왔군요. <laughs> 아, 그래서 따라오셨군요. 아, 뭔가 했습니다.
걱정 마. 다시 투입될 거야.
야, 이거 두 팀이 아니야 이거? 어, 뭐야? 야, 야, 음식 도둑이다! 야, 잡아! 음식 도둑! 어, 어. 어, 어, 제키님, 제키님, 그건 아닌 것 같아요! 제키님! <laughs>
속도 한층 떨어질 것 같아. 다치지 않게 조심해.
아니, 나 할 게 없다니까, 이거? 오케이, 잡아, 십 년. 씨발. 오, 가라! 제키 가라! 가라! <laughs> 씨발. 잡아, 십 년들! 어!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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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존나 때려. 용서할 수 없다. 너는 앞으로 갈 수 있지만 뒤로는 못 가잖아. <laughs>
이제부터 시작이야. 너도 각오해.
오, 할 수 있다! 제키 할 수 있다! 제키 할 수 있다! 제키 할 수 있다!
선을 이룰 것이다.
제키 뛰어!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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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우리가 더 빨라. 제키 뛰어! 제키 존나 뛰어! 아, 씨발, 점프. 씨발로.
이제부터 시작이야.
스턴만 맞췄어도 여러 명 더 잡았을 텐데.
너도 각오해. 하나씩 무너뜨리는 거야.
어? 야, 뭐야, 저거. 저 새끼 뭐야? 안 꺼져?
우리의 목자이시니
우리 궁 있습니다. 할만해요. 할만해요.
회개하십시오.
아, 할만한데.
귀찮다.
당신
오케이, 두 명 물었어. 가라! 가라! 할 수 있어!
회개하십시오.
오, 존나, 존나 때려, 존나 때려, 존나 때려, 존나 때려, 존나 때려.
동선을 짜놓는 게 좋을 거야.
쇼 뛰어! 아씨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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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동선.
씨발, 그냥 딜러 새끼들 다 그냥 gangbang.
신중하게 선택하자고. 누가 더 많이 잡는지 내기할까?
쉣.
하나씩 무너뜨리는 거야. 이제부터 시작이야. 너도 각오해.
어, 좋네.
하나씩 무너뜨리는 거야.
어어어.
모든 선을 이루
다 죽여, 씨발 놈들. <laughs> 어허! 우린 죽지 않아! 우린 절대 죽지 않아. 씨발, 해보든가.
그분 우리의 목자이시니
어? 해보든가, 씨발. <laughs> 우린 죽지 않아. 어딜, 씨발. 어허, 어딜 도망가. 어? 챔프 연습 어딜 도망가. 너지?
누가 더 많이 잡는지 내기할까?
아까 씨발 너네잖아. 공장에서 나 팬 새끼들.
승리의 하늘에 가까워졌어.
<laughs>
이제부터 시작.
된다.
이제부터 동선을 짜놓는 게 좋을 거야.
것입니다.
어, 이거 얘 무적인데요? 어, 잠깐만요. 어, 얘네 조합 왜 이러냐? <laughs> 조합이 왜 이렇게 탱탱탱탱이냐? 안 죽지! 절대 안 죽지! 어? 니네가 어떻게 할 건데? 어쩔 건데? 어쩔 건데 니네가?
누가 더 많이 잡는지 내기할까?
오케이. 아, 좋아요. 어, 쉣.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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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오케이. 오, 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아니, 제키야, 그거 들어갈 거 아니야? 아니, 제키가 그거 들어가면 어떡해?
좋을 거야.
아니, <laughs>
인간으로서.
아니 그냥 kiting만 적당히 하고 빠졌어야 되는데 이거. 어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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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는 빨리 흡수해.
마음이 좋지는 않네요.
가능함? 와, 미친. 와, 야, 리다 미친놈이야? <laughs> 야, 뭐야 이거. 이 새끼 뭐야?
이제부터 시작이야.
What the fuck? <laughs>
각오해. 하나씩 무너뜨리는 거야.
이 새끼 뭐임?
적응이 안 되는데요.
와.
이제부터 시작이야.